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중국리그 개막이 얼마 남지도 않은 상황에서 사실상 지난 시즌 중국리그 우승팀 장쑤 쑤닝과 슈틸리케가 맡았던 적이 있는 텐진테다의 해체가 확정되며 중국리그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 두 팀 말고도 부채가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클럽들이 널려있기 때문에 중국 리그의 운영 자체가 정말 쉽지 않아 보입니다. 중국 축협이 샐러리캡과 함께 모기업의 이름을 빼는 조치를 취하면서 지금껏 돈을 오지게 퍼붓고 있던 모기업들이 투자를 꺼리게 됐고, 샐러리캡의 적용으로 인해 외국인 선수들의 탈중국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전한 중국 리그를 만들려고 했던 중국 축협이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외국인 선수빨로 그나마 유지되고 있던 중국 리그가 이 정도로 몰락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이러는 와중에 장쑤 쑤닝의 핵심 외국인 공격수인 에데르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저한테 왜 그랬어요?
장쑤 쑤닝이 리그 우승을 함에 있어 완전 하드캐리를 했던 테세이라가 샐러리캡이 적용되자 중국 귀화 제의도 거절하며 결국 떠나고 말았는데요.
거절한다.
그렇기 때문에 장쑤 쑤닝은 기존의 외국인 선수들을 지키는데 급급했고 에데르에 대한 세리에 클럽들의 오퍼를 싹 다 거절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선수 커리어 황혼기에 와있는 에데르는 이러한 장수의 결정에 상당히 빡친 듯합니다. 에데르는 어차피 샐러리캡 때문에 재계약이 물 건너간 이상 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깔끔하게 탈중국할 수 있었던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린 건데요. 또한 코로나 때문에 호텔방에서 지내며 사상 첫 중국 리그 우승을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구단으로부터 이에 합당한 어떠한 대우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불만이 쌓일 대로 쌓였던 에데르입니다.
까볼까?
쑤닝 그룹이 아직까지 인테르는 매각하지 않았지만 장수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손절을 해버렸고 에데르를 포함한 다른 외국인 선수들까지 새로운 팀을 찾아야 할 처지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같은 인테르 출신인 미란다는 고국인 브라질로 돌아갈 듯 하네요. 게다가 메인 스폰서였던 삼성은 계약기간이 이천이십일 년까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시즌을 끝으로 계약을 유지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에데르는 인터뷰를 통해 구단은 모든 직원과 선수들을 존중하지 않았으며 다른 구단에서 뛰는 것을 막았다. 우승을 차지했지만 아무런 존경을 받지 못했고 합당한 대우조차 없었다. 항상 쑤닝 구단 수뇌부들은 거짓말을 해왔고 약속조차 지키지 않았다. 라고 구단 수뇌부들을 오지게 깠는데요. 에데르는 이탈리아로 돌아가 선수 커리어를 마무리할 듯한데 리그 우승 보너스는 둘째치고 임금 체불 문제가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고 있어 굉장히 깝깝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과연 이천이십일 시즌 중국 리그가 제대로 운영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중국 리그 우승팀 외국인 선수가 완전 열받은 이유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